다음 네 가지 중 단 하나라도 걱정된다면 이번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암, 치매, 뇌졸중, 심혈관 질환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네 가지 걱정 모두 깔끔하게 날려버리게 될 겁니다. 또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양파와 환상의 궁합을 이루는 세 가지 음식을 당장 구매하러 마트로 달려가시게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굴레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건강한 굴레를 만들어드리기 위한 알찬 정보만을 찾아서 차곡차곡 전달드리겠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노년층이 양파를 꼭 먹어야 하는 이유와 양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그리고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세 가지, 마지막으로 양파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세 가지 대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년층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심혈관 질환이나 면역력이 감소하는데요. 이에 질병을 예방하고 부족한 영양소를 채우기 위해 영양제를 따로 구매하여 챙겨 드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연에서 건강한 종합 영양제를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양파인데요. 양파는 단순한 식재료가 아닙니다. 이 식재료는 혈관 청소부라 불릴 수 있는 다양한 영양소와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파가 특히 노년층에게 좋은 영양소들을 모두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노년층에 속하는 분들이 양파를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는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두꺼워지고 경직되며 이로 인해 혈관이 막히거나 터질 수 있어 심혈관 질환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혈관 벽에 미세한 손상이 생기고 이로 인해 염증이 발생하며 콜레스테롤과 혈액 속에 찌꺼기가 쌓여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양파에 포함된 유황 성분은 혈관을 확장하는 데 도움을 주어 혈압을 조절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리고 혈액 속의 수분이 줄어들어 혈액이 끈적해지기 쉬운 시기이므로 양파와 같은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더운 여름철에는 다양한 바이러스 질환이 쉽게 발생합니다. 장염에 걸려 복통을 겪는 분들이 많고 에어컨을 자주 사용하면서 감기 바이러스에 노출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또한 대상포진과 같은 질환에 걸리기 쉬운 시기이기도 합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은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이 뛰어난 항바이러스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와 같은 호흡기 바이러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비타민씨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양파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으므로 양파를 적절히 섭취하신다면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피로감을 느끼거나 면역력이 저하되기 쉬운 분들이라면 양파를 적극적으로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양파는 항알레르기 효과도 있습니다.
양파는 만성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채소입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우리 몸에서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방출될 때 나타나는 증상으로 피부나 눈의 가려움, 콧물, 기침 등이 포함됩니다. 양파 속의 퀘르세틴은 세포에서 히스타민의 분비를 억제하여 염증을 줄이고 알레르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양파는 우리 몸에서 천연 인슐린 역할을 하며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양파에 포함된 퀘르세틴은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지방세포에서는 아디포넥틴이라는 호르몬의 생성을 증가시켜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즉 세포들이 인슐린에 저항하지 않고 포도당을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또한 간과 근육에서도 포도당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도록 도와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양파의 효과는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양파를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양파는 생으로 먹기도 하고 익혀서 먹기도 하지만 생으로 섭취할 때 혈소판 응집을 더욱 효과적으로 억제하여 혈전 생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양파의 매운맛 때문에 생으로 먹기 어려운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위장이 예민한 분들은 생양파를 먹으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지만 다행히도 양파의 주요 성분인 퀘르세틴은 열에 강하여 어느 정도 조리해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양파를 백 도 이상 끓이거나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백오십 도까지는 퀘르세틴 함량이 크게 줄어들지 않으므로 다양한 요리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추천드리는 것은 자색 양파입니다. 자색 양파는 일반적인 황색 양파에 비해 퀘르세틴 함량이 다섯 배나 많아 건강에 더욱 이롭습니다. 보라색 껍질이 아름답고 매운맛이 덜해 생으로 먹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이렇게 먹는 방법뿐만 아니라 함께 먹는 음식의 조합에 따라 효과가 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지금부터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세 가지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육류입니다. 양파와 육류를 함께 먹으면 서로 영양소가 보완됩니다. 소고기와 돼지고기는 단백질, 철분, 아연 등 중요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양파는 비타민씨, 비타민 B군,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 고기의 영양소와 균형을 이루어줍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철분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양파와 고기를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를 더욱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에는 퀘르세틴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기를 조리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유해 물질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양파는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 고기와 함께 먹을 때 소화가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기는 소화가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양파와 함께 요리하면 소화 불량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양파는 고기의 맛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양파의 단맛과 고기의 깊은 맛이 어우러져 요리의 전체적인 풍미에도 좋은 조합입니다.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두 번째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탄수화물과 비타민씨와 비타민 비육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양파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다양한 영양소를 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양파의 비타민씨는 감자에 있는 철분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더욱 유익합니다. 또한 양파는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서 감자와 함께 먹으면 소화가 더 잘 됩니다. 감자는 섬유소가 많아 장 건강에도 좋지만 양파와 함께 하면 소화가 더욱 원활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세 번째는 식초입니다. 양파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우리 몸이 질병에 더 잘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식초는 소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건강에 더 많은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조합은 소화에 특히 유익합니다. 식초는 소화 효소의 활동을 촉진하여 음식의 소화를 돕고 양파는 이러한 소화 효소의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따라서 양파와 식초를 함께 먹으면 소화가 더욱 원활해져서 불편함 없이 음식을 잘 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파와 식초는 함께 사용할 때 더욱 효과적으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좋은 조합입니다. 지금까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영양소가 풍부한 양파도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그럼 지금부터 양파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세 가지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양파와 우유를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양파에는 프럭탄이라는 복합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프럭탄은 소화되지 않고 대장으로 이동해 장내 세균에 의해 발효되기 때문에 가스나 복부 팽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예민한 사람들은 이러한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유에는 락토스라는 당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락토스는 락타아제라는 효소에 의해 분해되어야 소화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락타아제가 부족해 우유를 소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우유를 섭취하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양파와 우유를 함께 섭취하면 양파의 섬유질과 복합 탄수화물이 우유의 단백질과 결합해 소화 효소의 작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화 불량이나 복부 불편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예민한 분들은 이러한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 개인의 소화 능력에 따라 다르게 반응할 수 있으므로 본인의 체질에 맞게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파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두 번째는 꿀입니다. 양파와 꿀을 직접적으로 함께 먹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 양파가 들어간 요리를 할 때 설탕 대신 꿀을 사용하거나 양파 음료에 꿀을 첨가하거나 양파와 꿀을 섞어 만든 양파꿀 절임을 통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양파에 포함된 비타민과 특정 식물성 화합물은 꿀의 효소 반응을 억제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꿀의 효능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의 섬유소가 꿀의 소화 효소와 결합하여 과도한 소화작용을 유발할 수 있어 복통이나 설사와 같은 소화 불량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양파의 유화알 성분은 휘발성이 강해 꿀과 만나면 체내에서 가스를 생성해 복부 팽만감이나 잦은 방귀 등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섭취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양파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세 번째는 튀김 요리입니다. 양파는 비타민씨와 여러 가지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고온에서 튀기게 되면 이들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열에 민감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튀김 과정에서 상당 부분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이 비타민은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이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튀긴 음식은 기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은 소화하는 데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일부 사람들은 소화 불량이나 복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양파에 밀가루를 입혀 고온에서 튀기면 당독소라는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 당독소는 체내에 쌓이게 되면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이는 피부 노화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뇌에 축적될 경우 기억력 저하와 치매의 위험을 높이고 유전자 변이를 일으켜 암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당독소는 체내에서 쉽게 분해되지 않기 때문에 자주 섭취할수록 점점 더 쌓이게 됩니다. 이러한 튀긴 음식을 자주 먹게 되면 결국 몸 전체에 만성염증이 생기고 심혈관 질환이나 뇌 관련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암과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이러한 음식은 가능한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까지 양파의 효능과 건강하게 먹는 방법, 양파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과 보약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는 저렴하지만 건강하고 맛있는 과일과 채소들이 많습니다. 무턱대고 비싼 건강식품을 복용하기 전에 건강한 식재료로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먼저 가져보면 어떨까요? 앞으로 건강한 굴레 채널에서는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와 생활 습관에 대한 알찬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